어, 사랑하는 서울시당 여러분 반갑습니다. 심상정 후보입니다. 제삼 기 당권 선거 어, 마지막 유세의 피날레를 제가 장식하게 돼서 대단히 영광입니다. 아마 기호 삼 번 정의당은 기호 삼 번 심상정한테 맡게 되지 않나 이런 심오한 뜻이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삼 년 전 어, 우리는 맨 밑바닥에 있었습니다. 일 퍼센트 지지율, 좀채 오를 것 같지 않던 이 지지율이 지금 오 퍼센트가 됐고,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진보의 재도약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오직 우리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우리들의 꿈, 대중적인 진보정당을 위해 온몸 바쳐 헌신한 우리 서울지역 활동가 여러분, 그리고 기꺼이 우리 정의당의 중심추가 되어주신 신입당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한 분 감사해야 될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지난 이 년 동안 따뜻한 말 한마디, 넉넉한 미소로 상처받은 우리 당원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었습니다. 소탈하지만 진정 어린 말과 그리고 정직한 행동으로 사람들을 익혀 세웠습니다. 이분이 아니었다면 아마 지금 우리 당도 이웃정당처럼 막말과 고성, 불신이 팽배한 선거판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아시죠? 누군지? 네, 저는 우리 천호선 대표가 내년 국회의사당에서 종횡무진 활약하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렇게 만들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여러분, 우리 국민들은 보수 패권이 장기화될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민생이 진보고 국민이 진보인 시대에 왜 야당은 매번 선거에 지는가? 왜 진보정당은 이렇게 나약한가? 이렇게 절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물음에 답해야 합니다. 지난 재보궐선거에서 시민들은 일 번을 견제하기 위해서 이 번의 표를 몰아주지 않았습니다. 미워도 다시 한번 이제 기대하지 말라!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저는 우리 국민들이 복지국가로의 시대교체를 책임질 강하고 유능한 진보정당을 기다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권 교체는 몇 명 특출난 사람들이 이룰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복지국가의 시대교체는 강한 진보정당만이 이룰 수 있는 꿈입니다. 사랑하는 동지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해야 할 이 막중한 사명 누구에게 맡기시겠습니까? 누가 적임자입니까, 여러분? 이쪽만 박수를 치고 이쪽이 좀. <laughs> 그렇습니다. 한번 따져봅시다. 우리 지금 부대표 세 분이 다 원외입니다. 대표까지 원외가 된다면 원내 제삼 당이 총선을 앞두고 원외 지도부를 구성하게 됩니다. 그것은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시민의 상식에 맞지 않습니다. 없는 사람도 불러다 간판으로 세우는데 준비된 심상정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저없이 선택하십시오. 마음 놓고 맡기십시오. 저 심상정이 진보 일 세대, 이 세대에 아울러서 강한 정의당 만들겠습니다. 저 심상정이 원내를 아우르는 통합지도력으로 막강팀 정의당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총선 승리하고 진보적인 정권교체 초석 놓겠습니다, 여러분. 다섯 가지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내면이 강한 강한 정의당 만들겠습니다. 강한 리더십은 배타와 독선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민주적인 의사결정이 뒷받침될 때 가능한 일입니다. 공식적인 결정 절차를 거쳤다고 모두 견고한 결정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당은 다양한 배경과, 배경과 성장 과정을 거친 그런 당원들이 모여 있습니다. 주요 쟁점, 핵심 전략, 충분히 정치적인 숙의하는 과정들을 만들 것입니다. 숙의민주주의를 실현해서 우리 당원들의 열정과 지혜를 총화하는 그런 강력한 리더십을 만들겠습니다. 두 번째, 진보정당은 청년, 진보정당에 있어 청년은 미래의 성장 동력입니다. 학업하고 취업하고 결혼하고 출산하고 주택 문제, 육아 문제, 우리 청년들과 머리 맞대고 가장 훌륭한 정책 실현하는 데 앞장설 것입니다. 청년 정치 지망생들의 패기로 조직이 들썩거리는 그런 정의당 만들겠습니다. 청년들 훈련시켜서 지방의원 당선시키고 당직자 채용하고 더 나아가서 국회의원 단체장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셋째, 셋째, 원내 정당의 강점을 극대화하는 정책정당 만들겠습니다.
무엇보다 원내를 당의 조직전략, 핵심 의제에 복무하는 조직전략과 밀도 있게 결합하는 그런 원내 정당으로 시스템화하겠습니다. 백화점식으로 나열하지 않고 핵심 의제에 당력을 집중해서 구체적인 성과를 낼 것입니다. 우리 당 중앙을 섀도우 캐비넷 체제로 바꿔가겠습니다. 정치권 안팎에서 정책통으로 자타가 인정하는 이 심상정이 가장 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넷째, 뿌리 깊은 정당 만들겠습니다. 진보 재편 단순히 합치는 것 의미 없습니다. 진보 혁신의 성과를 모으는 것이어야 합니다. 전태일 당이라는 정체성을 복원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우리 노항래 후보께서 지적하신 바 유념하겠습니다. 정의당의 중심을 굳건히 하면서도 그동안 흩어진 노동자, 진보 시민의 편을 결집하기 위한 종합적인 기획을 제가 제출하고 실천하겠습니다. 시민 네트워크, 제가 있는 지역구의 마을학교는 우리 동네의 각종 시민 풀뿌리 단체의 허브가 되고 있습니다. 청소년 협동조합 제가 만들었습니다. 청소년 전용 카페 전국적으로 명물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전국적으로 확산하고 풀뿌리 네트워크와 끈끈이 결합하는 그런 정의당을 만들어서 더 크고 넓은 정의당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 네 번째, 승자독식 선거구조, 선거제도, 우리 당의 미래, 대한민국 정치의 암적인 존재입니다. 제가 헌재 헌법소원 주도해서 정치개혁 국면을 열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야권의 공조입니다. 지역주의 타파, 공정한 선거제도 노무현 대통령의 꿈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제일 야당이 이렇게 정치 제도개혁에 소홀한 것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제가 당대표가 되면 문재인 대표와 만나겠습니다. 야권 단일 선거법 개정안 같이 만들자고 할 겁니다. 시민사회가 사회계와 함께 함께 투쟁하자고 제안할 것입니다. 노무현 정신으로 선거법 개정에 사력을 다할 것입니다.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 여러분, 요즘 세간에 심상정이, 아니 노회찬 후보도, 심상정 노회찬이 진보 정치의 희대의 먹튀다, 이런 소문이 풍문으로 돌고 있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그분에게 저와 똑같은 추궁을 받았던 박찬호 선수의 답을 되돌려 드리겠습니다. 먹었지만 튀지 않았다.
먹었지만 저는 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보수정당으로 튀지 않았고 힘들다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많이 먹었습니다. 저에게 금배지를 누가 달아줬습니까? 노동자 민중의 정치 세력화를 위해서 온몸 던져 헌신한 선배 동료 활동가들의 그 땀과 눈물 많이 먹고 컸습니다. 우리 국회의원 배지 육 그램짜리입니다. 이건 아니지만. 그러나 제가 달고 있는 금배지는 너무도 무겁습니다. 튀지 않는 방법 딱 하나 있습니다. 먹튀되지 않는 방법 유일한 거 한 가지 있습니다. 제가 받은 이 국회의원 배지, 이걸 종잣돈 삼아서 수십 개의 국회의원 배지를 제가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동안 국회에 못 들어온 우리 노회찬 후보님, 여러분 노심초사하지 마십시오. 제가 내년에 함께 동반 당선돼서 총선 승리 함께 주도하겠습니다. 또 우리 손호성 대표, 노항래 후보, 그리고 조성주 후보 다 국회에 불러드리겠습니다. 찬란한 진보정치의 황금시대의 기틀을 만든 당대가 되고자 합니다. 그 일은 심상정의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